오, olive님도 돈 버시고 있네. olive님도 축하합니다. 음, 그래, 멤버십에 올렸네. 이차전지 이티에프와 삼성전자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. 소액이지만 가는데, 그 소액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하시면 돼, 앞으로. 그럼 무턱대놓고 덤비지만 하면 돈 번다. 주식시장이 그건데, 나는 소액으로 하락하는데 이제 본인들이 큰 금액을 하는 거야. 그걸 이제 내가 주제 파악 못 한다 하거든. 그게 너무 욕심만 안 내면 주식에서 계속 돈 법니다. 재밌게. <laughs> 요번장이 좋아서 돈 버는 게 아니고, 요번장이 좋아서 돈 버는 것도 아닙니다. 저가일 때 잘 샀기 때문에 고가일 때 파는 거지. 아주 이 논리는 단순해. 근데 저가에 사기가 그리 쉽지 않다는 걸 이제 이해하시잖아. 그래도 사야 돼. <laughs> 내가 태님한테 이제 돈 안 벌면 얼마나 벌겠습니까? 이런 말도 안 합니까? 네, 이천사백일 때 집 팔아 오라는 말도 안 합니까? 이 정도 되면 내가 아는 사람이면 집 팔아 오겠다, 집 팔아 오라는 말도 하겠다, 이러면 말을 하잖아. 그리고 이천사백에서는 계속 산, 저가다. 이게 여기가 저가가 아니면 뭐가 저가냐, 그런 논리들이 있, 있는데 실제로 그 가격이 되면 사기 어려워. 왜 그렇게 하면 악재들이 많기 때문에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사기 어려운 거는 본인 탓이라 생각하면 돼. 그 본인 탓을 본인이 이제 물려 있거나 그런 어떤 이슈들 때문에 그런데, 그런 이슈를 일단 제외를 하면고, 자, 결론만 이야기하면 지금부터도 턴이 말씀드리는 거를 잘 따라오면 돈을 벌어. 내 제자가 그 돈을 계속 벌고 있어. 잘 따라오기 때문에. 근데 본인이 그것을 머리를 틀어가 뭔가 하려하면 이제 안 돼. 왜, 왜 이야기 안 하면, 그래야 할 것 같으면 기법을 배워야 된다 이 말이라. 기법을 제대로. 그런데 기법을 안 배울, 그 못 배우거나 여유가 안 되면 못 배우는 게 있고, 어떤 분은 자질이 안 돼가 안 되는 분이 있어. olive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, 그런 경우에는 잘 따라오면 돼. 참 사긴 어려운데 턴이 사고 있구나. 따라 사면 돼. 조금씩 <laughs> 주제에 맞게. 어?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돈을 벌어. 그래, 아까 리님도 계속 돈 벌고 있다 하잖아. 이차전지, 삼성전자 이런 데서는 태연님도 계속 돈 벌거든. 내 제자도 벌고. 그래서 잘 따라오면 돈을 번다는 거를 명심을 하시고, 앞으로 장도 계속 그럴 거라는 거야. 턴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제 잔소리들을 많이 했던 이유는 잘 안 따라오니까 그런 거야. 덮어놓고 올인해보고 뭐 왜 이 금액이 맞냐 안 맞냐 이런 이슈들 자꾸 하니까 대가리가 터져갖고 하기 싫었는데 잘하시네. 그렇게 그 소액이라는데, 소액은 욕심을 비웠다는 말이거든. <laughs> 그런데 큰 금액에도 욕심을 비울 수 있으면 돈 많이 벌 겁니다. 계속 버냐고? 예, 계속 법니다. 후달릴 때는 있어. 주식을 하면 계속 후달려. <laughs> 그거는 각오를 해야 돼. 그렇지만 결국 돈 벌어. 계속 버냐고? 예, 계속 법니다. 증거가 어디 있냐고? 예, 턴이 있네. 리니님도 있고 텐님도 있고 내 제자도 있고 음, 꽤 되셔. 또 요 몰래 몰래 지금 안 나타나면서 돈 벌고 있는 분들도 있어. 내가 알고 있거든. 턴의 패턴을 잘 따라오면 돼. 무조건 돈 번다. 어, 어, 언제까지 끊임없이. <laughs> 단지 그 소액이라는 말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. 큰 금액을 갖고 그걸 하려면 데미지를 버텨야 되는데 막상 찌를 때는 데미지를 버티는 것 같은데 물려보면 데미지를 못 버티는 수들이 있어. 그러면 그 금액은 잘못 찌른 거야. 그래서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게 소액 개념. 소액은 집집마다 다 다르거든. <laughs> 사람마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요번, 요번 장에서는 아까 그 멤버십에 올렸던 그 내용 갈 길이 따로 있다 하는 거를 잘 보시고, 또 요번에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그 턴이 타이밍을 잡았던 거야. 두 번이나 잡아냈어. <laughs> 어, 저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이 연달아 계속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. 고, 곱하기 일을 하니까 이는 하지 마세요. 굉장히 위험하거든. 아, 이 분할 매수의 기법이 좋아야 돼. 예, 그만할게요. 우리 olive님이 아, 이차전지와 삼성전자에서 그 <laughs> 멤버십 동영상 잘 봐. 내가 그거는 강하게 이야기하잖아. 아, 그래서 돈을 버셨다는 거를 거듭 축하드리고, olive님은 그 소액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야 돼. 그게 본인과의 문제거든. 그 부분을 자꾸 들고 나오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잘 못하는데, 그거를 빼고 이야기를 하면 소액은 사람마다 다르다 했다. 그죠? 감정이 안 흔들리는 금액들을 잘 분할 매수를 한다는 말이거든. 맞잖아요. 그거를 제외하고 그 측면을 빼고 이야기를 하면 턴의 기법을 잘 따라오면, 그러니까 개인적인 것들을 제외하고 그 생각을 잘 해라고, 소액에 대해서. 두 번째는 그게 잘 극복이 되거나 혹은 그걸 잘 제외하고 턴의 어떤 기술로만 이야기를 하면 잘 따라오면 돼. 기법 몰라도 돼. 잘 따라오면은 돈 번다. 언제까지 끊임없이. <laughs> 거듭 축하합니다. 참고에 끝.